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6장입니다. 구약성경 152쪽 레위기 6장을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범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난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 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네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수량을 속건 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지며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소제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물 위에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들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날에 여호와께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그 절반은 아침에 절반은 저녁에 드리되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굽고 기름에 적시어 썰어서 소제로 여호와께 드릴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것이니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제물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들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뜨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에 씻을 것이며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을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속죄제 제물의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지니라. 아멘. 6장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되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런 말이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먼저 1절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셨다. 8절에도 보면 있고요. 또 19절에도 보면 있고 24절에도 보면 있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것은 모세 개인의 생각이 아니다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하늘에서 음성으로 이 말씀을 들려주신 게 아니잖아요. 먼저 모세에게 들려주셨습니다. 모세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서 택하여서 시내산으로 불러주셨고 거기에서 이 모든 말씀을 들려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사람이 하는 말, 모세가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지속적으로 확인시켜 주고 있는 겁니다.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지 몰라요. 금방 들어도 자기 생각이 쑥 들어와요. 하나님의 말씀인데도 금방 자기 생각이 쑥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또 이 과정을 쭉 읽어보면 얼마나 좀 복잡해요. 하나님께서는 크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아주 세밀하게 작은 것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고 세밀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내용을 귀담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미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러한 내용들을 묵상했고, 또 오늘은 속건제 중에서 일부분 이제 7절까지의 내용을 또 묵상하게 됩니다. 이 속죄제 그리고 속건제, 이 단어도 비슷하잖아요. 둘 다 죄를 범했을 때 알고 지었던 부지 중에 모르고 지었다가 나중에 깨달았던 간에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 제가 죄를 범했습니다 하는 측면에서는 같은 죄입니다. 죄를 깨달았을 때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철저하게 회개하는 그런 죄인데, 이 속죄제는 하나님의 말씀, 계명을 어겼을 때에 드리는 그러한 속죄 제물이라고 한다면 이건 좀 범주가 큰 거예요. 속건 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성전에서든 아니면 그 자기 개인 생활, 가정생활, 이웃과의 관계에서든 다른 사람에게 재산상 손해를 끼쳤을 때, 어떤 물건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때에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드리는 제사가 바로 속건제라 하는 겁니다. 자, 2절부터 4절까지, 2절부터 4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아멘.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 그 어떤 자기 소중한 물건을 이웃에게 좀 맡겨놓을 때가 있잖아요. 그 맡겨놓은 물건, 그 다음에 전당물, 돈이 필요할 때 어떤 물건을 맡기고 돈을 이렇게 받아서 사용하는 그런 전당물, 그리고 또 도둑질을 했을 경우에 이런 이웃의 것을 탐내고 도둑질하거나 착취한다. 내가 이 전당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전당물을 가지고 와서 돈을 빌려간 사람은 약자잖아요. 뭔가 다급한 사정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환경을 이용해서 탈취하지 말아라, 위협하거나 협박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혹은 어떤 생활하다가 물건을 잃어버렸어요. 근데 그것을 주었는데 그 슬그머니 자기 것인 양 그 사람에게 돌려주지 않고 사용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거짓으로 맹세하는 이러한 일들. 4절에 보니까 우리 4절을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이런 물건을 주운 것이나. 5절까지요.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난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아멘. 이 모든 것들은 죄를 지은 것이다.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다는 거죠. 왜 그거 갖는 거예요? 욕심 때문에, 탐욕 때문에. 남의 물건인데 가져가는 거죠. 자기 물건도 아닌데 자기 물건인 양 그렇게 사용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을 속이는 겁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 다 지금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있기는 어디 있어? 사람만 이렇게 속이면 되지. 그러니까 사람의 시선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이 사람. 하나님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물건을 훔치고 또 협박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 이웃 사람을 무시하는 거죠.
이웃 사람을 진정으로 존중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 이거 얼마나 마음 아플까? 이거 잃어버리고 얼마나 괴로워할까? 얼마나 지금 눈 빠지게 찾고 있을까? 자기도 그런 일을 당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탐욕에, 욕심에, 그 물건에 집착해가지고 그거 자기 것으로 하면은 이거 범죄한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원래 다른 사람의 물건을 돌려줄 뿐만 아니라 거기에다 5분의 1 손해배상금, 그 사람 정신적으로 고통스럽게 했잖아요. 그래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까지 해서 5분의 1을 더해서 돌려줘야 된다. 그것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자, 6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는 또 그 속건 제물을 여호와 앞에 가져갈지니 곧 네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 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아멘. 원래 물건도 돌려줘야 되고 거기에다가 5분의 1, 20%를 더해서 줘야 되고 흠없는 숫양을 또 하나님께 속건제물로 드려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욕심으로 사는 사람, 공짜로 남의 것을 훔치는 사람, 일하지 않고 땀 흘리지 않고 자기 것으로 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그거 네 것 아니야. 네 것 아니야. 너 그 불로소득인 것 같지? 일하지 않고 땀 흘리지 않고 남이 수고한 거 다 네가 갖는 거지? 너 그거 다 돌려줘야 돼. 거기에다가 20% 더 줘야 되죠? 그리고 흠없는 숫양까지 또 하나님께 속건제물로 바쳐야 됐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얼마나 손해예요. 얼마나 손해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 그 마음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마음이 기쁘겠습니까? 행복하겠습니까? 남의 것 훔치고 나서 나 너무너무 행복하다. 그건 어리석은 거죠. 양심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보고 계시다고 생각하면 불안하고 두려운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죄를 지으면 불안하고 두려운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그렇게 기쁨과 행복을 누렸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난 다음에 막 숨잖아요. 숨어요. 어쩔 줄을 몰라요. 불안하고 두려워해가지고. 그러니까 죄 지으면 에덴의 행복과 기쁨이 다 깨져버리는 겁니다. 결국 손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이런 사람을 내치지 아니하시고 자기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와 속건제물을 드리면 제사장을 통해서 너 죄 용서받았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거죠. 자, 7절 보십시오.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사함을 받기는 받지만 대가가 지불된다. 죄의 대가가 지불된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쉽게 생각해요. 뭐 죄를 지어도 가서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받으면 되지 하지만 그 흔적들이 남아요. 아픔이 있어요. 고통이 있어요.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누려야 될 기쁨과 평안과 행복을 다 빼앗겨요. 적어도 그 상태에서 빼앗겨요. 인간이 어리석기 때문에 그것까지 생각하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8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쭉 보면 이미 앞에서 언급했던 번제, 소제, 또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제사장이 제사 드릴 때 어떠한 방식으로 해야 되는가를 다시 한번 정리해서 요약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8절부터 13절까지는 번제를 드리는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번제를 보면 8절, 9절, 8절, 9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아멘. 아론과 그의 자손들이 대대로 해야 될 이 번제에 대한 규례. 그래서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어둠을 밝히는 불. 죄 가운데 사는 것은 어두움 가운데 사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불을 밝히셔서 우리에게 밝은 세상, 밝은 인생으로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제사장이 들어갈 때는 아무 옷이나 입고 들어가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옷, 모세를 통해서 만들라 하신 그 성의라고 하는 거룩한 옷을 입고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자, 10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아멘. 제사장이라 해서 쉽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에 따라서, 그리고 옷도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입으라고 하는 그 옷을 입어야 됩니다. 우리도 이제 이 구약시대는 아니지만 이 신약시대에서 바울의 표현과 같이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옷이라고 하는 그 사람의 아름다움을 표현해주고 존귀함을 표현해주면 그 사람의 신분을 말해주는 거죠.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될 때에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더러움과 추함과 연약함이 다 가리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의로운 인생, 빛나는 인생, 아름다운 인생, 영광스러운 인생을 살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사는 거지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하여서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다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 왕 같은 제사장들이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과 더불어서 왕 같은 제사장답게 거룩한 옷을 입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라 하는 것입니다. 14절부터 이제 23절까지는 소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소제는 곡식을 갈아서 아주 고운 가루로 드리는 그러한 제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24절부터 30절까지에서는 속죄제를 어떻게 드릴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중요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자, 제가 몇 군데를 읽어보겠습니다. 25절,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지극히 거룩하니. 주목하시고요. 26절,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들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27절에도 보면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아멘. 29절 말씀, 29절 같이 읽을까요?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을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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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해라. 그래서 레위기 전체의 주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거룩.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죄 가운데 살지 말고 죄를 탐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자유롭게 살고 구별된 삶을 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저 여러분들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구별된 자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또 우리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남의 물건을 탐하고 욕심과 탐욕으로 살아가게 될 때에 그것이 자기의 재산을 더 불안하게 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다 돌려줘야 되고 거기에 또 얹어서 줘야 되고 하나님께 제물로도 드려야 이 죄를 사함받는다고 했는데, 우리도 욕망과 정욕과 욕심에 따라 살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또한 번제이든 소제이든 속죄제이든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말씀하신 이 모든 제사법에 따라 예배를 온전히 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있는 욕심, 탐욕, 정욕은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면 결국 우리도 고통스럽고 남에게도 고통을 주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아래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욕심과 정욕을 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우리에게 충분하게 주십니다. 은혜 가운데 살 때에 우리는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있고 나도 복되고 다른 이웃도 보호하며 살 수 있어요. 그렇게 살게 해달라 기도하시고 또 번제, 소제, 속죄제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예배당 안에서만 거룩한 삶이 아니라 가정에서도 또 사회생활 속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 많은 어르신들과 환우들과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 바랍니다. 특별히 이제 수능시험을 얼마 앞두고 있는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그리고 군 복무 중인 청년들을 위해서, 그리고 세계 곳곳에 나가 복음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 바랍니다.